오늘 너무 반갑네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여기 우리가 이렇게 해올 선생님 패밀리가 오늘 또 모였죠?
네.
아, 대답 좀 크게 좀 해보세요.
네.
<laughs> 어, 어, 우리가 지난주에는 이렇게 성경원에서 이렇게 찍고 오늘 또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오늘은 멀리 김땡땡을 오늘 왔어요. <laughs> 왔는데 오늘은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로 지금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 것 중에 어, 일단 쓰레기 정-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우리 스스로 조금 얘기를 한번 나누도록 해봐요.
네.
어, 제가 요즘에 어, 그 굉장히 그 쓰레기 수거를 하는데 가보니까 일회용 쓰레기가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 저 많은 쓰레기들이 어딜 가지? 되게 궁금했어요.
음,
그리고 또 저 또한 요즘에 거의 집에서 어, 여기 계신 분들도 모두 배달을 잘 시켜 먹죠.
맞죠, 맞죠.
그래서 이 쓰레기들을 우리가 정리를 어떻게 하는 거에 따라서도 이것도 하나의 조금은 나라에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 황금씨아님한테 한번 여, 여쭤볼게요.
네.
집에 혹시 배달 같은 거 많이 시켜 먹죠?
많이 시켜 먹죠.
그러고 난 이후에 그 일회용 용기들을 어떻게 처리하세요? 그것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아, 이제 그 코로나가 어, 와서 물론 배달이 많이 늘었어요. 근데 그전에도 물론 시켜 먹기는 했는데 저는 옛날부터 해오던 방식이 있어서 옛날에는 그 중국집 같은 데 시켜 먹으면 플라스틱 그, 그 그릇이 와서 깨끗이 씻어서 바깥에 내놓으면 되는데 이제 워낙 배달이 많다 보니까 요즘에는 그 일회용 플라스틱이라고 그러나 뭐 그런 게 너무 많이 온다, 오다 보니까 진짜 이게 주체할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원래 옛날에도 그 중국집에서 이렇게 보낼 때 그릇 같은 걸 깨끗이 씻어서 다 먹고 음식 찌꺼기는 제가 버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바깥에 신문에 싸서 내놓고 이랬었는데 왜 그냥 먹고서로 막 짜장면, 짬뽕이 묻은 채로 막 내놓는 집 보면 제가 좀 화가 많이 났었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도 역시 이제 플라스틱이 오기는 하는데 이제 이렇게 음식물이 묻어 있으면 쓰레기를 처분할 때 한번 그 좀 오물이잖아요, 이것도.
네네네네. 예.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뭐 퐁퐁으로 깨끗이 씻어주지는 않지만 그 플라스틱에 묻은 오물은 깨끗이 씻어서 저희들 뭐 플라스틱이면 플라스틱, 뭐 병이면 병 이렇게 따로 하는 데다가 해놓으면 아파트에서 이렇게 수거할 때마다 저는 거기다가 이렇게 따로 싸서 음, 뭐 나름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아주 깨끗하게 정리를 잘하고 계시는데, 지금, 근데 그 쓰레기 양이 점점 요즘에 너무나 많아지고 있죠.
음, 음,
모든 게 일회용 용기로 다 돌아가고 있는 사정이 제가 보니까 조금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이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꼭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곧 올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서 오늘 너무 이쁜 분이 오셨는데 정말 아이가 운동을 한다고 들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운동을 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그 배달을 많이 시켜드리죠?
네, 맞습니다. 네.
운동하는 중에도 음식을 싸가지고 가거나.
어, 음, 네, 배달도 많이 시켜 먹긴 하지만 우선 운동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물 섭취를 해줘야 돼요.
네. 네. 네.
근데 어, 대부분 저희 아이들이나 지금 같이 운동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개인 물통을 쓰게 하고 있어요.
어, 너무 잘하신다. 예, 예.
그래서 일회용 페트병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집에서 각자 개인 물통을 가져가서 네, 그렇게 매일 섭취를 하고 있, 있어요.
네. 어, 너무 잘하시고 계신다. 음, 음.
네.
그 지금 아주 모범적인 실천을 하고 계시네요.
네.
아이고, 이런 분들이 많이 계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고 나서 저 봉수님 오랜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어, 봉수님도 그 남자분이시지만 혹시 집안일 많이 하세요?
네, 가끔씩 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너무 여자들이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네. 음.
어, 지금 그 가정일을 하시면서 혹시 그 일회용 용기나 이런 걸 보시면 어떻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까?
예, 저는 이제 사무실 생활을 많이 하는데, 사무실에서나 어떤 시내에서 보면 요즘은 일회용 커피, 아니면 뭐 음료 병들이 다 이제 컵들이 다 일회용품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어, 그렇죠. 예.
근데 제가 항상 느끼는 거는 이제 그 커피나 음료를 먹고 나가지고 이 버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네네.
항상 시내에 있는 쓰레기통, 사무실에 있는 쓰레기통을 보면 거덕거덕합니다.
음. 네.
일회용품 컵들이.
네네.
근데 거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거는 항상 그게 뚜껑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일단 뚜껑을 따서 버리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예, 그렇지.
그리고 내용물을 일단 다 먹든지 아니면 남은 거는 따로 이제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데다 버리든지 일단 비운 상태에서 이제 커피나 이제 그, 그 과일 음료 같은 거는 물에 한번 헹궈 가지고
음. 네. 음.
말려서.
컵 자체가 좀 깨끗한 상태에서 버려야 됩니다.
네네네네.
그렇게 일단 비운 상태에서 뚜껑을 버리고 그 뚜껑을 열고 그다음에 일회용 그 홀더 있지 않습니까?
음.
홀더 그 종이 그거는 또 플라스틱하고 따로, 따로 돼 있기 때문에 그거 빼, 빼야 됩니다.
네네네. 그래.
그래 그것도 분리하고 그래가서 이제 한꺼번에 이제 뭐 컵 플라스틱 깨끗한 컵들이 여러 개면 같이 겹쳐서 버리고 이제 일회용 종이컵이면 같이 그 겹쳐서 버리면 쓰레기통에 그 부피도 굉장히 줄어들고
어우, 너무 잘하신데. 네. 네. 음. 네네네네.
네.
그냥 정리도 깨끗하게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냥 버리면 특히 여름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음료, 그 얼음 음료를 많이 먹지 않습니까?
예. 네. 냄새가. 음. 네네네.
얼음 음료를 그냥 그대로 다 음료를 먹고 난 다음에 얼음물을 그냥 그대로 놓고 버립니다. 그래서 얼음이 녹아가지고 그 안에 물통이 돼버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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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게 되면 상당히 그 안에 또 지저분해지는데 일단 그런 내용물들을 다 버리고 깨끗하게 해서 버리면 이게 그 쓰레기를 수거하는 분들도 어차피 나중에 그게 뚜껑을 안 열면 다 열어가지고 다 처리를 해야 돼요.
네. 네. 그렇죠.
부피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만 그런 데다 신경을 쓰면 부피도 줄이고 훨씬 그 사람들이 수거하는 데 도움도 주면서 우리가 아주 이 도시가 깨끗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너무 좋은 생각이세요. 너무 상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잘 하신다는 거는 평소에도 그렇게 쓰레기 그 일회용 종이컵에 대한 거를 굉장히 실천을 몸소 잘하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아,
우리 모두 박수 한번 쳐줄까요?
감사합니다. 네.
어, 이렇게 오늘 쓰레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니까 좀 어땠습니까?
어, 생활 속의 쓰레기를 최대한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어, 최대한으로 일회용품 사용을 좀
네. 네.
자제.
자제했으면 좋겠어요.
자제하고, 예, 예.
네.
그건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제 모두들 자녀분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저희들이 하는 것만큼 저희들 자녀도 이거 똑같은 방법으로 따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사람이 이렇게 실천을 하다 보면 여러 사람적으로 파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어, 먼저, 내 먼저 이런 모든 쓰레기들을 분리하는 거를 생활 습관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쓰레기에 대해서 누군가는 다 해야 될 일이지만 잘 안 하시더라고.
예, 맞습니다.
맞죠.
그, 그, 제가 생각하는 건 항상 우리 생활에서 가장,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예.
습관은 좋은 습관이든 나쁜 습관이든 한번 들여놓으면 끝까지 가기 때문에 특히 이제 우리 쓰레기는 일회용품 버리는 거는 평생 버려야 됩니다.
예. 네. 네. 그렇죠.
근데 항상 버리면서 나쁜 습관으로 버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예.
좋은 습관으로 버리면 어차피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거 깨끗하게 지구를 지키고 우리 생활을 지키는 그런 어떤 모범적인 어떤 시민으로서 실천하는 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어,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우리 해월 선생님 패밀리들이 또 모여서 이렇게 쓰레기에 대한 이렇게 중요한 얘기도 나눠보니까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음에는 선생님을 우리가 꼭 모시고 한 번 더 이런 좋은 말씀을 들어보도록 해야 되겠죠?
네.
네.
<laughs> 그리고 또한 어, 이 유튜브라는 것이 참 이 전파력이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요.
<laughs>
어, 모두 하나 이렇게 우리가 또 이 유튜브로 나가고 나면 또 생각을 또 해볼 것 같거든. 어, 이제 이게 결국은 저한테 한테도 약속이 되는 것 같아요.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우리가 먼저 실천을
본인도요?
네.
해야죠.
어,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도 더 잘하자고
음, 음,
네.
화이팅을 한번 하면서 어, 다음 시간을 기대할게요.
음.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세요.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어때요?
잘해.
어, 너무 잘했어.
잘해, 잘해.
오!
주제를 한 주제를 갖고 해도 괜찮아요. 자, 이제 우리
이거 어디?